오인용!
어머, 씨발 나와버렸네. 군대 이야기 종결자.
면제받지 못한 자 자대편.
뭐야 이건, 뭐 갈굴 게 없어. 알아서 너무 잘하니까. 야, 이등병 새끼들 전부 다 면제받지 못한 자 자대편 사서 보라고 해.
예, 맞습니다. 예, 예. 개념 없는 이등병들이나 입대할 장정들이 읽으면 아주 좋지요. 예. 포털에서 면제받지 못한 자 자대편을 검색해보세요.
라디오 이름이 뭡니까?
아, 이게 제목이 좀 특이합니다.
어. 목창!
목창!
어, 목창!
뭐?
<laughs> 화장실에 가면 자지란 새끼가 있어요.
이름, 이름이 자십니까?
이름이 자지야. 존나 커, 이 새끼.
지금 옆에 여자 있어요, 진짜요.
안녕하세요, 노모예요.
왜 자, 뭐?
뭐야?
뭐라고 다시 말해봐. 이름,
유모, no no no, 노모.
뭐뭐! 몰라, 이 새끼야, 그래.
몰라.
나 쌩하다다, 그래.
쌩하다.
아, 예. 아, 음.
어, 왜 신음을 내?
어, 미친 새끼야! 여자 학교 축제 가다가 설사를 버스에서.
<laughs> 여자가 지금.
야, 내가 웬만하면 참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못 참겠다.
그래도 친구야, 참아야 돼. 지금까지 잘해왔잖아.
어이, 거기 못 참으면 어떡할 건데? 비켜! 뉴스 안 보여! 나 말리지 마! 미안해 친구야. 세 시간이나 금연했더니 미치겠어.
친구야, 나도 같이 가. 내일부터 같이 금연하자.
내일부터 우리는
금연 전도사. 와.
뭐야 저 병신들은.
에이, 신경 쓰지 마세요. 저 사람들은 항상 저래요. <laughs> 아, 예, 왕건이가 나왔네요. 야, 시원하시겠어요. <laughs>
자, 점호 준비. 뭐야, 다들 기꾸냐에 조슬 아니야. 왜 가만히 있어, 이 씨발. 빨리빨리 안 움직여?
어이 정병장, 이리 와봐.
왜, 왜, 왜요?
너 또 애들 갈구고 괜시리 청소시킨다고 얼처리하고 그러려고 그러지? 그리고 아까 식당에서 여기 김이병 때렸다는데 진짜야?
이 김창우 이 개새끼가.
아무튼 한 번만 더 폭력 휘두르면 내가 대대장한테 말해서 아주 콩밥을 먹여줄 테니까 그렇게 알아. 알았어? 대답 안 해? 야, 정병장! 어이, 돼지!
뭐 이 씨발 뭘 쳐다봐 이 씨발 새끼야. 뭐가 이렇게 줄이 씨발 어그자 있어 이렇게 똑같이 씨발 짜증나게. 존나 줄이 재수가 없어 이 개 씨발. 오늘 아주 돼져볼래? 어? 아주 그냥 줄을 다 뽑아버릴까 보다. 뭐,
뭐 하는 거야? 야, 미쳤냐?
넌 또 뭐야 이 씨발 내모내갖고 이 아는 문에 이 씨발로 와! 어? 충성! 수고하셨습니다!
오야, 수고했다. 퍼뜩 씻고 점호 준비해래. 야, 돼지야. 와 갑자기 문을 쳐부수고 난리 빼고 미친나.
아참, 그리고 작업하게 나간 최연일 저녁에 복귀하면 나한테 바로 오라고 해. 알았어?
야, 최현이, 내무실에서 씨발 누가 너 좀 보자 기다린다. 들어가봐.
그래. 일단 행복한님한테 작업 복귀 보고하고 간다고 캐라.
아니야 아니야. 아이, 행복한님한테는 내가 보고 갈게. 어? 걱정 마. 들어가 들어가.
맞나? 참, 니 오늘 돌았나? 와이카노? 뭐고 이건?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안적 점호 준비도 안 하고 전부 다 쳐돌았나?
아유, 최현일 병장님 오셨습니까? 예. 아유, 이제부터는 점호 준비 없어졌지 말입니다. <laughs>
뭐라카노? 이 새끼들 아직 쳐돌아뿐네. 퍼뜩퍼뜩 안 움직이나?
아이고, 정병장 돼지놈 말고 또 꼴통이 하나 있었네. 야, 시끄러우니까 좀 조용해.
뭐고? 아이씨는 뭔겨?
아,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요, 이 나라를 위해 살신성인하시는 위대... 아!
뭐, 뭐, 뭐야 이 새끼는! 야야, 야, 저 새끼 뭐야!
뭐 이분은 내 큰형님의 형님이십니다. 가까이 오지 마이소.
오야, 오늘 아주 지역문 미어 터져 죽구만. 뒤지라 이 새끼야!
어이구, 어이구.
최연일! 야, 저 새끼 막아!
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아유, 저,
씨발, 안 끄지나?
야, 행복아! 저놈 좀 어떻게 좀 해봐!
최연일! 명령이야! 동작 그만!
저 새끼 뭐가 싶다고 나만 싸서 갈 깁니다. 말리지 마이소.
어우, 저 무식한 새끼 저, 어우. 아무튼 저 새끼는 꼭지만 돌면 씨발 내가 아니면 아무도 못 말려. 어? 구정치 너는 아주 오늘 제삿날이다. <clears throat>
야, 최연일.
병장 최연일.
너 임마 왜 내무실에서 행패야? 아주 배때기에 칼집 나고 싶어 환장을 했지? 돼질냐? 아?
병장 최연일 시정하겠습니다.
이것 봐, 소대장 행복한! 대대장 불러와! 저 새끼 아주 콩밥을 먹여봐야 정신을 차리지! 대대장 불러와!
어? 저 새끼 이번에 완전히 좆됐네. 영창 갔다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씨발 이제는 완전 남한산성이구만.
저기 구의원님, 얘가 잘 몰라서 그런 건데 한 번만 좀 봐주시면.
시끄럽고 대대장 빨리 태우라 그래. 안 해? 당신 옷 벗고 싶어?
아니, 소대장님, 갑자기 왜?
죄송합니다, 구의원님. 사병을 잘 교육시키지 못한 죄 제게도 있습니다. 부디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.
<clears throat> 아, 뭐, 어, 소대장이 뭐 그렇다면 뭐, 으흠.
감사합니다. 최연일!
병장 최연일!
완전군장에서 연병장으로 집합해. 넌 일주일 동안 군장 뺑뺑이 돌 줄 알아! 삼 분 준다, 실시!
실시!
친구야, 우리 중대 이제 큰일 났다.
그러게 말이야, 친구야. 이등병이 들어온 게 아니라 아주 이등병이 들어왔어요.
우리는 조용히 몸 사리다가 얼렁 제대나 하자, 친구야.
그런데 친구야, 과연 우리가 제대하는 날이 올까?
이 씨발 좆됐네.
구정치 이병님 여기 몽셀탕탕 드세요.
에, 시키신 대로 사병들 월급 각출해가 구이병님 축구화 마 찌기는 거 사십니다.
어, 그래, 수고했어. 야, 거기 너 지금 입고 있는 하얀색 러닝 샘핑 있지? 하나 줘봐. 어, 없는데요? 그래? 센터 가서 나오면 죽는다. 야, 뒤져. 야, 어디, 어, 어쭈? 어, 저리 안 꺼져? 야, 거기 없다니까. 아, 없어. 아, 진짜야, 없으니까.
어, 여기 하나 있습니다.
치. 아, 나 꼭 우매한 민중들은 좋게 말하면 못 알아쳐드시니 이거 원 피곤해서. 야, 그거 어떻게 됐어?
아, 침대가 아닌 가구 말씀이십니까? <laughs> 아, 그건 내일쯤에는 배송될 거예요. 예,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. 예. <laughs>
아, 이거 참 빨리빨리 주문 못해? 군용 매트리스는 등이 베겨서 잠을 잘 수가 없다고. 그리고 극세사 이불도 같이 주문했지?
에, 여부가 있겠습니까? <laughs>
야, 날씨 좋다. 이런 날은 풀사롱에서 옆에 언니들 끼고 놀아야 되는데. 이거 큰일인데? 완전히 구정치 세상이잖아. 그것도 사십팔 시간 만에 말이야.
그놈이 우리 중대 월급으로 침대 사서 이번 달 월급도 안 나온대, 친구야.
말도 마십시오. 지금 외상으로 처먹은 게 백만 원이 넘어갑니다. 아주 그냥 피엑스를 말아먹으려고 합니다. 그래.
내가 구정치한테 삥 뜯긴 것만 해도 흰러닝에다가 A급 전투화 그리고 군번줄 커버까지. 아주 그냥 내가 고등학교 호구가 된 느낌이야, 젠장할. 그렇지 않아도 중대 공군까지 마음대로 써서 행보관님이랑 소대장님도 난감해하고 계십니다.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대대장님이 구정치 입영 다른 부대로 전출을 추진하고 계신다는데 말입니다. 대대장님도 뭐 별 수 있겠어.
뭐 그렇지 말입니다. 이 괜시리 남한산성 가기 싫으면 닥치고 있어야지 뭐 어쩌겠습니까. 아, 최현일 보십시오. 저 씨발 잠자는 시간 빼고 계속 군장 뺑뺑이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?
그러게 말이야. 너도 조심해. 최한일처럼 되기 싫으면.
아이고 무서워 친구야. 우리 몸 사리자.
크, 좋다. 알았지? 이렇게 해갖고 응.
<laughs> 아, 아, 예, 예, <laughs> 예, 예.
이렇게 해갖고 응.
에, 어이, 돼지야. 야, 정지혁이.
이런 개 씨발놈이!
내 아이바!
뭐 이 새끼야 씨발. 너 뭐라 그랬어? 정적이? 네가 아주 간땡이가 쳐 부었지 씨발. 포악을 새끼야.